예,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176번째 시간이고요. Goat Business Opinion인데, 오늘자 현재 양고기, 면양육 수입 통계를 본 현 상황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염소고기 수입 현황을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은 양고기 수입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염소 키우는 사람이 양고기까지 신경 쓰냐 하는데, 그게 다 아시다시피 고기라는 게 개고기도 관련이 있고 소고기도 관련이 있고 돼지고기도 관련이 있고 염소고기 다 관련이 있다 보니까 이래저래 같이 보다 보면은 뭔가 조금은 진실까지는 가까이 가지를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상황에 대한 이해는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계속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료는 농림축산검역본부 자료이고요. 찾아보는 방법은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농림축산검역본부 인터넷 사이트에 동물 및 축산물 검역 통계로 들어가면은 저번 달 자료는 다음 달 10일부터 조회가 가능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통계분류에 이제 수입 축산물을 쳐가지고 필요한 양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수입 축산물에 육류 선택하고 면양육, 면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좀 많이 있습니다. 면양, 위, 심장, 신장, 생식기, 목도 있고 가공품도 있는데, 일단 양고기 통으로 들어오는 걸 본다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면양육 해가지고 조회를 하면은 육류, 면양육, 국가, 건수 해가지고 이렇게 양이 나옵니다. 1425톤. 한 달치 들어오는 물량이 사실은 염소고기 1년치 물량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1500톤 정도 염소를 보니까 원래는 좀 많이 떨어지겠지만은 한 달 수입되는 물량, 그러니까 시장의 크기가 염소 대비해 가지고는 10배에서 11배 정도 선, 아니면 12배 정도까지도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의 제목은 농림축산검역본부의 양고기 면양육 수입 통계로 본 현 상황조사고요. 2019년 1월부터 7월달까지의 수입 실적 보면은 7월달에 194건이고 1425톤 아까 전에 보신 거고, 거의 제가 볼 때는 염소와 비교했을 때 양고기는 지금 현재 시장이 거의 안정화되어 가지고 거의 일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1월달에서 7월달까지 들어온 게 1275건이고 940만 8,373.5kg, 9,408톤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잘 보면은 이제 우리가 컨테이너 건수 중량을 가지고 건수를 나누면은 염소 같은 경우에는 한 건수당 18톤에서 20톤 정도가 되는데, 재밌는 거는 양고기는 보면은 한 8톤 정도 내외, 8, 9톤 정도 되는데, 아마 이유가 20피트 컨테이너하고 40피트 컨테이너의 차이인 것 같고, 그게 이제 냉동이냐 냉장이냐 신선육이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18년하고 2019년도 비교를 해보면은 7월달만 보면은 207건에 1552톤이 들어왔고, 원래 2019년도 7월달은 194건에 1425톤이 들어왔습니다. 거의 변화가 조금 줄어든 의미는 있는데, 이 정도 변화는 뭐 크게 통계에 막 해석을 크게 뭐 낳지는 못할 것 같고 거의 비슷한 수치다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1월달에서 7월달 전체를 놓고 보면은 1315건인데 1275건이고 9843톤인데 9400, 약 뭐 40톤 정도, 400톤 정도 차이 나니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걸로 보이고요. 꼭 숫자로 대비를 하면은 물량 대비해 가지고 뭐 이것도 오타가 나왔는데 일단 고쳐주고 가겠습니다. 2018년 제가 조금 나름 오타에 집착하는 이유가 통계자료에 오타가 있으면은 신뢰성이 그냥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숫자가 들어가는 데는 최선을 다해 가지고 숫자의 오류를 좀 찾아내려고 주로 하는 편입니다. 그 숫자가 별건 아닌데 한번 적어놓고 또 틀리면 또 계속 수정을 해줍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자료에 대한 신뢰도가 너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19년도 1월달에서 7월달까지의 실적은 2018년도 수입 물량 대비해가지고 물량 킬로그램 대비해가지고 4.4% 정도만 감소를 했습니다. 이제 호주 양고기 시장에 양고기 가격이 지금 뭐 키로에 10달러, 호주 달러로 뭐 8,500원까지 올라갔더라고까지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엄청난 가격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현재 수입되는 물량의 변화가 거의 없다는 것은 국내 시장에서 그 단단한 수요, 그러니까 수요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의 부담이 있더라도 수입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어떤 사실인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양고기 시장하고 염소고기 시장의 어떤 흐름이나 추세는 좀 다른 양상을 보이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염소고기는 좀 수입 시장이 좀 많이 흔들리고 있지만 양고기 시장은 워낙에 막강한 수요가 뒷받침을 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3,000개 정도 되는 이제 체인점, 프랜차이즈점들이 수요를 뒷받침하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도 수입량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는, 염소고기 같으면 한 24% 정도까지 영향을 줬는데 지금 현재는 양고기는 4% 정도밖에 영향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역시 양고기 시장이 탄탄하고 나름 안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이번 시간은 이제 2019년 7월달까지 양고기 수입 실적을 한번 보고 대충 상황이 어떤지 대해 가지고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